안녕하세요. 밝은 미소 브라이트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열여섯 번째 시간으로 제십육 부 공짜는 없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느 현명한 왕이 현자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후세에 남겨줄 수 있도록 세기의 지혜를 잘 정리하여 책에 담아주기 바랍니다. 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현자들은 오랫동안 깊이 연구하여 열두 권의 책을 만들어 왕에게 바치면서 이것이 바로 세기의 지혜가 실린 가치 있는 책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왕은 그것이 분명히 세기의 지혜가 담긴 책이기에 후세에 물려주어야 하지만 너무나 분량이 많아 사람들이 읽지 않을까봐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자들에게 다시 이 책들을 보다 간략하게 줄여보도록 말씀하셨습니다. 현자들은 다시 연구 끝에 한 권의 책으로 만들어 왕에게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왕은 그래도 그것이 두껍다고 좀 더 줄여보라고 했습니다. 현자들은 한 권의 책을 한 페이지로 줄였다가 그것을 하나의 문장으로 바꿨습니다. 왕은 그들이 만든 문장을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내가 바라는 세기의 지혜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배우면 곧 그들이 가지고 있는 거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현자들이 후세에 물려준 세기의 지혜는 이것이었습니다. 공짜는 없다. 과정과 결과는 거의 분리되는 법이 없습니다. 나태한 과정과 좋은 결과는 결코 친구가 될 수 없으며 성실한 과정에서 좋은 결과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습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고 공짜로 이루어지는 것은 더더욱 없습니다.
좋은 결과는 다름 아닌 우리의 노력이라는 땀방울을 먹고 자라는 꽃과 같은 것입니다. 땀은 노력의 상징입니다. 땀은 창조의 원동력이며 성공의 위대한 원천입니다. 땀에는 거짓이 없으며 땀은 곧 믿음입니다. 열심히 노력하여 땀을 많이 흘린 사람은 많은 수확을 합니다. 반면 노력하지 않은 사람은 거둘 것이 없습니다. 수확의 양은 흘린 땀의 양과 정비례한다는 것이 땀의 미학입니다. 무슨 일이든 공을 들여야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성공은 절대로 우연이나 요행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땀 흘리며 성실하게 실천한 사람만이 소기의 목적을 이루고 보람을 얻게 됩니다. 목적 달성을 위해 땀 흘리는 노력은 우리 인생의 소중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중에 숨어있는 기쁨과 보람을 찾아 누리는 사람이 비로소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과정은 생각지 않고 현재 이루어진 결과만을 보고 부러워하고 보이는 것에만 현혹되고 있습니다. 각 분야에서 명성을 얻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이 있기까지의 과정을 알아야 합니다. 밤낮 없이 피눈물 나는 고생을 하며 남다른 노력을 하였기 때문에 오늘날 그만한 이름을 날리고 있는 것입니다. 과정 없는 결과는 있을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이 아름답고 존경스러운 것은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에 쏟은 시간과 정성 때문입니다. 우리가 무엇이 되기를 원한다면 지금부터 남다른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되어도 그만, 안 되어도 그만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마음가짐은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비록 힘이 모자랄지라도 간절하게 땀 흘리며 노력할 때 용기와 적극적 행동이 나오게 되어 커다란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는 저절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바람개비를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앞으로 달려나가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세상 일이란 것이 다 그렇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보상이 주어질 리가 없습니다. 보상은 노력에 대한 대가로 주어집니다. 공짜는 없다는 말을 명심하고 자기가 하는 일에 열성적인 노력을 해야 성공의 삶이 열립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현재 내가 계획하고 목표하는 것에 지금 내가 얼마나 열성적인 노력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노력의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지, 우연이나 요행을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자신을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